네, 부산은 김남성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김남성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제 6월에 이제 마지막 주죠. 이제 4주차 복병마를 찾아라 분석방송입니다. 이제 분석방송에 앞서서 잠깐 이제 유현명 기수 얘기 좀 잠깐 할게요. 유현명 기수가 이제 어제였죠. 6월 22일을 끝으로 이제 기수를 은퇴했어요. 은퇴했는데, 네. 일단 뭐, 참 업적을 많이 남겼죠. 뭐 최초 천승, 뭐 영예기수, 뭐 조교사까지 지금 탄탄대로 이어가고 있는데, 그냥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. 저는 현명이를 22살 때 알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47이 됐습니다. 25년. 같이 동갑내기 친구기도 하고. 그래서 뭐 고맙기도 했고, 참 대단하기도 했고, 그래서 앞으로 좀 잘 되길 좀 바래요. 근데 잘할 것 같아요, 현명이가. 그리고 또 뭐를 얘기했냐면요. 저는 이 유현명 기수가 조교사를 준비하는 거 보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뭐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아, 뭐 빨리 뭐를 1승을 하고 싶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, 그래도 내가 조교사가 됐으면 좀 책임감을 갖고 마주님들한테 이 대상경주 트로피는 하나 좀 안겨드려야 되지 않겠냐 그러길래, 야, 너는 좀 사이즈가 좀 다르다. 뭐가 되고 뭐가 돼도 좀 정말 될 것 같습니다. 워낙에 이 기수 때부터도 성격도 꼼꼼하고 자기 일에는 정말 충실히 일했고, 뭐 이런 부분이 또 조교사로서 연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명이 내 친구 응원하겠고요. 제가 이거 하나 만들어봤는데, 현명이가 상호가 어벤져스예요. 어벤져스. 어벤져스 팀이 될 것 같아요, 제 눈에는. 보시면 이제 19조에 있었던 이제 관리사들, 마방에 관리했던 관리사나 기승자가 그대로 현명이 밑으로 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 유현명 대장에 여기 뭐 관리사 주연이 미티키 잘할 것 같습니다. 제 방송을 아마 많이 봐요. 월요일 방송이라 좀 많이 안 볼 수도 있는데 앞으로 좀 기대가 크고 조교사로서 앞으로 꼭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. 유현명 화이팅! 바로 출발해볼게요. 먼저 이제 29일이요. 일요일날, 마지막 주 일요일날 제가 찾아놓은 마필이 원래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. 참고하세요. 이거 기억하면 좋아요. 그러니까 7조에 이 고스트 아마존의 마필이 있는데 이번 주에 이제 차주차례에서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마필은 제가 다음에 한번 소개 한번 더 시켜드리겠고, 일요일 오경주, 이제 오경주의 출전 예정인 5조 마필 아카라카가 되겠습니다.
보시면 미친놈처럼 공부해놨죠. 근데 이렇게 안 하면 복병을 못 잡습니다. 항상 열심히 하고 꾸준하게 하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. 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아카라카의 장점. 이 마필은 초반 순발력이 있어요. 초반 순발력도 갖췄고, 뭐 더불어서 이 경주마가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. 모래 반응이 안 좋은 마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모래 반응. 근데 그 부분까지도 모래 반응이 좋다. 장점. 그렇기 때문에 선행도 가능하고 따라가서도 추입할 수 있는 능력, 이 두 가지의 장점을 갖고 있고, 두 번째로는 마필이 4등급에서 3등급으로 승급 후 정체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적정거리가 1600입니다. 이번 5경주가 1600m거든요. 그래서 두 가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4번이 4번 1800m만 계속 뛰었어요. 승급하고 나서 1800m 4번 내려온 거리 2점. 그리고 이 부분이 제가 찾은 이제 근거인데 이제 영상으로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먼저 사전 등록된 마필들을 살펴봤을 때 아카라카는 팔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보시면 브리도 위저드, 원대한 꿈, 뭐 어메이징 칸, 달빛 사냥꾼, 아름다운 인연, 그냥 봐도 이 마필이 다 인기마예요. 10마리가 12번째 껴있죠. 그 4등급에서는 성적이 좋았어요. 4등급에서 혜선이가 1등 오고 제이가 1등 오고. 근데 이 당시 두 개 한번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6번 게이트 포지션이 포지션 어디가 있냐, 여기 있죠. 아까 말씀드렸죠. 초반 순발력 있다. 네, 초반 순발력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당시에는 선행하는 마필의 옆자리, 외곽 선입 전개로 우승을 이끌어내요. 끝에 한번 볼게요.
이렇게 해서 우승을 이끌어냈고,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마필이 선행도 갈 수 있다. 뭐 이 부분이에요. 순발력. 이 부분 한 가지. 그리고 바로 다음 경주 보겠습니다. 제이가 1등 할 당시 12번 게이트. 그러니까 보시면 게이트가 12번으로 밀렸기 때문에 포지션이 안 나와요. 전개가 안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선행 마필들 보내주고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 당시에는. 따라갔다. 12번 게이트에서. 그러니까 혜선이가 기승했을 당시에는 선행 같고, 제가 말하고 싶으면 여기 따라가죠. 지금. 따라가요. 왜 후미권의 전개도 꼬이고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렸죠. 모래 반응 좋다. 이 부분. 그러니까 12번 게이트 악조건 속에서 후미권에 쳐지고 모래 맞고 이런 상황 속에서 라스트에 보시면 정면, 예, 뚫고 나오잖아요, 이제. 그래서 3등급에서 정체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마필은 선추입이 다 된다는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 능력이 있습니다. 제 눈에는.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. 계속 1800 나간 거예요. 1800, 1800, 1800, 1800. 그래서 이 아쉬움이 있었거든요. 아니 왜 굳이 이 마필을 계속 1800에 쓸까? 마필 체구도 크지도 않은데 460kg대. 근데 이제 1800에서 1600의 적정거리를 거리를 줄였다? 지금 노려야 돼요.
다시 와서, 그러니까 이 편성이 약하진 않습니다. 편성이 조금 강한 편성이긴 하지만 선출입이 다 된다는 장점을 갖고 아카라카가 여기서 경주에 뭐 게이트가 예를 들어 5번, 10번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선출입이 다 되니까. 이랬을 때 이제 지금 이마필이 W로 볼 수 있는 근거는 저는 확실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부산의 마지막 주 4주차는 일요일 5경주 출전 예정인 아카라카 이마필을 한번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복병은요, 복병은 저는 말씀드렸죠. 될 때까지 찾는다. 될 때까지 찾아요, 저는. 뭐 오늘이 됐든 내일이 됐든 한 달이 됐든 될 때까지 찾는다, 남성이는. 그리고 꼭 잡아냅니다, 제가. 그래서 부산의 마지막 주 4주차는 5점 마필 1월 5경주 1600m 출전 예정인 아카라카가 되겠습니다. 뭐 좋네요, 이름도 뭐 응원가 같고. 이번 주 제가 좀, 아니 제가 최근 들어 그래도 이 관심경주에서 적중이 나오거든요. 나대지 않고 제 나름대로의 그냥 소신대로 좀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. 이번 주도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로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